내 건물 안에. 내 건물 안에 하나. 하나 아닐 수도 있다. 조심. 프레시 김치는 만날 거예요. 조심.
저요?
네, 만날 거예요. 이 안에 있어요. 사운드 우리 거 말고 더 들리.
저기 있다.
네.
아, 여기 있어! <laughs>
아, 네.
아깝다. 내 시체 보정기. 제발.
잠시만 더워.
한 명.
어디요?
여기 담벼락. 290 담벼락. 주핑.
잘 안 보이잖아.
아, 개. 그만 싸워! 제발! 그만 싸워.
바로 컷.
그럼 죽이니.
나이스.
뭐야.
한 대 박았죠.
아, 이 새끼 7탄밖에 없네.
네, 도끼 없어졌어.
반 남은 거 있어요, 제 거에.
제가
5탄 필요한데. 아, 충분하겠다. 다, 뭐야. 2명 남았다.
여기 싸우고 있어요.
하나 더
255 밑에.
오케이.
좀 점이요?
들어가야 돼.
일단
호우. 하나.
여기.
어딨지?